타이야키의 기원은 일본 메이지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원래 일본에는 이마가와야키라는 둥근 모양의 밀가루 반죽에 팥소를 넣어 구운 간식이 있었습니다. 이 이마가와야키가 변형되면서 타이야키가 탄생하게 됩니다. 1909년 도쿄의 아자부에 있던 한 과자 가게 나니와야의 주인 쿠라쿠 켄타로가 도미 모양으로 변형시킨 게 타이야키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도미 모양일까요? 도미는 일본에서 행운과 축복을 상징하는 물고기입니다. 특히 메데타이라는 말이 축하할 일을 의미하는데 이 말장난 덕분에 도미는 경사스러운 자리나 축하 음식에 자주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도미 요리는 고급 생선이라 서민들이 쉽게 먹기 어려웠습니다. 쿠라쿠 켄타로는 서민들이 도미처럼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도미 모양 간식을 만들었고 이것이 타이야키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크게 인기를 얻지 못했지만 점차 맛과 모양이 입소문을 타면서 타이야키는 일본 전역으로 퍼졌습니다. 팥소가 듬뿍 들어간 바삭한 도미 모양 간식이 서민들 사이에서 행운의 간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도 도쿄의 나니와 야소혼텐은 원조 타이야키 가게로 남아있고 100년 넘게 사랑받는 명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